다들 바쁘시고 또 주무실 시간이에요 이제.
맞아요.
<laughs> 비봉사모관에 예, 옥수수를 들고 방문해 주셨어요. 예.
시골은 해 떨어지면 자야 돼.
<laughs> 네. 뭐 이장님이 이렇게 뭐 한 번씩 소개해 주시거나 인사 좀 해주시면.
간단하게 저희 하고 피곤들 하시니까 물러날게요.
네. <laughs>
작년에 이어서 올해 이렇게 와주셔서 먼저 좀 고맙다고 대표로 마을 대표로.
네, 올해 초, 작년 아니고 올해 초.
아, 올해 초지 2월 초. 예.
네, 윷놀이 할 때.
윷놀이 할 때 거의 반은 오셨던 분인 것 같고.
네.
아시는 분이 좀 있는데?
윷놀이 할 시절 그날 너무 잘하셔가지고
대부분이.
우리 지도자님도 방금 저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 지도자님도 이틀간 이 떼약볕에서 일을 해서 너무 힘들어 한 번도 안 빠지셨는데 이제 연세가 좀 넘으시니까 못 오신다고 아까 연락이 왔고 우리 마을 남자 총무도 어제 뭐 엄청 우리 같이 남자 친구들하고 일했는데 오늘 힘들어서 못 오신다 하고 보다시피 얼굴이 다 참 초췌하잖아요 지금 다.
목사님.
<laughs> 이 시간 되면 농민들이 다 이렇게 힘들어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우리 저 뭐 뜯고 있는
<laughs>
오늘 좀 제일 씩씩한데 우리 마을의 분회장님이십니다.
부회장님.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우리 마을의 그 임원이 5명이고 기획, 우리 또 전략 기획을 해서 7명 있어요. 숫자가 자꾸 늘어가요. 5명 있고 그다음에 7명에서 축제 연구회가 또 12명 있어요.
와.
축제 연구회 17명, 5명 또 있죠. 운영위원회. 그 외가 이제 총회예요. 그래서 그 중심에 축제 추진단장을 맡고 있는 연구회 축제연구 회장님이셔요. 그리고 기획위원이셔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감투를 계속 쓰거든요. 우리 박수희 단장님 좀 소개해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저는 박수희라고 하고요. 제가 여기 우리 마을에 귀촌 한 지가 한 25년째. 네, 39살 때 여기 왔어요.
아.
좀 실감이 안 나지만 <laughs> 어느새 세월이 예, 그렇게 됐어요.
<laughs> 그 나이 계산이 되시죠? <laughs>
근데 예, 뭐 보시다시피 우리 마을은 너무 아름다운 그런 곳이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오래 머물 줄 몰랐는데 있다 보니까 이렇게 예, 자연하고 벗삼아 있다 보니까 세월이 이렇게 흘렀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도시에서만 살지 말고 농촌으로 이렇게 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쨌든 우리 마을을 위해서 이렇게 예쁘게 가꿔주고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수고를 아낌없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뵙기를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마을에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농사를 우리 마을에서 가장 크게 지셔요. 이제 요 옆에 계신 분인데 저분도 지금 말씀하신 그 마을의 조직에 다 가담해고 있고, 덤으로 저희 마을이 이제 두 반이 있는데 1반, 2반, 2반의 반장이에요.
와.
그러면서 부녀의 또 총무예요. 몇 개를 더 하고 있어요. 이게 이게 예.
여러분 드신 복숭아의 네, 재배자 분이세요.
네, 제가 조금 막내예요.
복숭아. 네.
여러분들에게 아마 이제 조금 복숭아를 아까 제가 가져온
아직도.
네, 네, 네.
것도 저쪽에서 농사진 건데 이제 주기를 되게 미안해 여기는데요.
아,
굉장히 그 한 알 한 알이 12개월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조금 못생겼다고 주면서 늘 미안하게 하는 그 복숭아 농장의 주인이고 조금 전에 소개한 우리 김선자 총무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이 많잖아요. 조금 있으면 오시면은 제가. 안녕하세요. 네, 25년째 여기서 지금 막내로 살고 있는 <laughs> 농사꾼입니다.
<laughs>
아, 여기 오늘 너무너무 많이 다들 고생하셨는데 같이 못 해드려갖고 좀 죄송한 마음이고요. 예. 뭐 약수 하나만 이제 옥수수 조금 삶아갖고 오긴 하는데 <laughs> 맛있게 드시고 여정 쉬시고 내일 잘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이 마을의 이장입니다. 안경태입니다.
네. 유튜버 찍으시면 유튜버.
아니, 저는 100명.
구독자 101명 됐습니다. 101명. 네, 오늘 101명 청년 한 명 101명 됐습니다.
아, 그랬어? 아. 저는 이제 전직이 이렇게 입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어서 말을 이렇게 하면 좀 이렇게 재수없어요. 근데 그 재수없는 걸 요 세 분들이 다 담백하고 소박하게 이렇게 다 막아가기 때문에 동네가 굴러갑니다. 여기서 살면서 좀 한 3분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에게 배워야 된다는 거 아까도 제가 혼자 있으면서 계속 느꼈어요. 여러분은 참 빨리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거예요. 우리는 보면서도 안 믿는데 그 대단하다는 걸 혼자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유한한 삶을 가진 사람이 무한한 걸 보지도 않고 다 믿잖아요. 근데 우리는 늘 힘들어요. 근데 살다 보면 우리가 체험을 해요. 체험은. 인간의 힘으로 안 된다는 걸 늘 느껴요. 더워요. 무거워요. 안 들려요. 다 저항을 해요. 다 저항을 해요. 시골에 살면 뱀도 저항하고 모기도 저항을 하고 파리도 그냥 잘나면 모든 게 저항해요. 사람은 말할 나위도 없어요. 내 뜻대로 하나도 없어요. 내 마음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아까 우리 남자친구들 일하는 거 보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제 아들이 92년생, 89년생 있거든요. 아들만 둘인데. 근데 아들 키우면 다 저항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순종을 하시더라고. 아주 긍정적으로. 그래서 야, 이거 참 축복이다. 그리고 여러분 오시자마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동네 왔는데 우리 동네는 가능하면 한 살이라도 어린 사람에게 배우자. 정말 정말 그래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이 세상이 평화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참 조심스러워요. 여러분이 굉장히 개성이 강하잖아요. 요즘 여러분 세대가. 이 말 잘못하게 되면 본전도 못 뽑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러워요. 이게 전혀 간섭이나 잔소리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 제 얘기를 하고 저희 마을을 중심으로 해서 농촌에 아까 전화를 막 갖고 왔는데 서울에서 뭐 자기 조카도 어디 농화를 가고 어디를 가고 했다는데 저는 얘기를 안 했어요. 아마 우리 걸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두세 명 무작위로 제 얘기를 하면서 시간을 벌어줄게요. 이 농촌에 왔을 때 어떤 느낌인지 혹은 요구사항이 뭔지 그게 지금 굉장히 궁금하고 우리는 교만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요 정도가 선진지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각자 생각을 해서 이렇게 손 들고 저 이거 건의하고 싶어 이장님 혹은 이거는 고쳐주세요. 요거를 좀 제 얘기하면서 생각을 정리해서 좀 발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그거 하려고 사실 각본 없이 온 거거든요. 아까 고민했어요.
날카롭고 아주 신랄하게.
목사님한테 찍어서 이렇게 해서 기획을 해서 할까 하다가 아, 이건 안 된다. 그냥 여러분의 그 능력을 믿고 이거를 좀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다음 달에 어쩌면 아마 중앙정부에서 우리 동네를 온대. 이거 찍어서 왔거든요. 이걸 지금 제가 볼 거예요. 아마 우리가 얘기하는 것을. 이렇게 젊은 사람이 동일 시간에 많이 온 것은 수산면 처음이에요, 처음. 그러니까 아까 저 유튜브에 제가 왁자지껄 야단법석이라는 걸 그냥 신발을 찍어 올렸거든요. 조회수가 다다다다 하는 게 많이 올라가야 한 1,000원, 1,000개 많은 거예요, 우리는. 왜냐하면 편집을 못 하니까. 그러니까 쇼츠로 그냥 올라가는데 다 봐요. 시청에서도 봐. 이 얘기하면 이제 시청에서 내일 아침 난리 날 거야. 막 전화 알면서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주로 많고 정보만 파악해 가는 거지. 이거 편집 못 해요. 이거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간 벌었죠. 아, 이장님, 이제 조금 긴장 농담할게요. 이장은 국가 의전설 7위예요. 제일 위가 대통령이에요. 국무총리, 장관, 행안부 장관, 도지사, 시장, 면장, 다음에 이장. 농담을 이래요, 농담으로. 근데 이장은 송장을 옮길 때 이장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 힘들고 더럽고 무서운 일을 해야만 평화가 오는 게 이장이에요, 이게.
하루에 10,000원을 못 버는 게 이장이에요. 어? 한 달 수고비가 40만 원인데 해야 돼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누군가 아무 대가 없이 여러분 땀 흘렸잖아요. 그거 그렇게 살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 마을 사람들이. 좋은 일을 하면 돈이 잘 안 벌려요. 좋은 일하고 돈 벌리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은 나쁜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요. 그런데 그 추락을 하겠지. 나쁜 일을 하면 돈도 못 버는 쪽으로 가게 되겠죠. 당연스럽게. 그게 범죄자잖아요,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좋은 일을 하면서 돈을 잘 안 벌려요. 그러나 저 위로 올라갈 확률은 매우 높아요. 우리 마을의 동격이 그래요. 열심히 다 무보수래요, 무보수. 다. 자기 일 하면서 100% 무보수예요, 여기가 하는 사람들이. 얼굴이 뭐 축제를 지금 3번씩이나 한단 말이에요. 무보수로 좋은 일만 해요. 그러면 단순히 머니가 머니로 보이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을 주민은 건강하거나 농산물이 잘 팔리거나 애들이 안 아프거나라는 뭔가가 오겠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그걸 우리는 체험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시간 됐으니까 한번 누가 아 농촌에 왔더니 우리 마을 자랑 뭐 혹은 비난, 비판도 좋아요. 한 2명 정도만 손 좀 해주잖아. 아니면 요구사항. 손 들었다.
아니, 아니.
아니, 얼굴
저 생각 좀 하겠습니다.
아, 우리 목사님이 그럼 한번 누가 지목을 해주시면 직접 해주세요.
생각을 아직 못했는데.
제가요?
예.
네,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느낌
아 그냥 예, 우리 마을의 농촌의 현실 뭐 이런 것들 좀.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젊은 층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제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 젊은 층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뭔가 그런 프로그램이든 아니면 살기 좋다는 거를 어필하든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제 어쨌든 제일 요즘 젊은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프라, 그러니까 이제 뭐 병원이든 마트든 그런 게 좀 가깝고 그런 게 중요한데, 사실 이제 농촌에는 이제 막 버스가 정말 뭐 하루에 한두 대만 온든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정부에서 이제 조금 지원을 해줘가지고 그런 편의 교통수단이든 편의 시설이든 좀 지원을 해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오늘은 지금은 우리 여자친구분들 혹시 여자 우리 여성의 눈으로 이렇게 봤을 때 뭐 뱀, 뭐 벌레 뭐 이런 거 좀 얘기해 주시면 저 개선해요. 딱 부러지게 합니다. 저는요. 요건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이거 뭐 대중교통이라든가 뭐 SOC 이런 여러 번 좀 시간이 걸리는데 하여튼 좀 해주시면 우리 마을 입장이나 또 뭐 인터넷이나 텔레비 봤을 때 시골에 왔을 때 어떤 문제가 좀 문제가 있다. 저희는 이유도 없이 동네가 이게 소멸돼 가거든요. 눈 뜨고 나면 사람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애기 우리 온유한이가 있는데 20세 미만이 우리가 20명이 넘어요. 우리 마을이. 왜냐면 목사님이 5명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laughs> 수산면 전체 인구가 1976명인데 인구 감소의 대부분을 저희 마을이 지금 커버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젊은 사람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기를 이제 두 목사님 중심으로 7월, 8월에 계속 이렇게, 예, 진짜 우리 동네 탄생 이래로 처음 같아요. 이렇게 많은 젊은 사람이 저희 마을을 찾아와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렇게 마을 환경 정화나 어려운 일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다른 동네가 부러워하는데 우리 마을뿐만 아니라 다른 마을까지도 이렇게 여파가 좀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한 말씀 해주시면 노림수가 있어 굉장히 파급 효과가 있어요. 이런 건 좀 편집하면 좋은데 할 수 없어요. 이게 실력이 안 되니까 대놓고 한번 얘기를 해보시라고. 이렇게 아, 우리 저 밑에가 상천, 하천, 능강리인데 다 예뻐요. 근데 저희가 조금 좀 선진지 마을로 먼저 치고 나갔는데 당연히 이제 부러워하겠죠. 그러나 따라오려면 저 생각, 오늘도 어제도 면회가 얘기를 했는데 컨닝 하는 사람보다 컨닝 시켜주는 사람 공부 더 잘하잖아요. 여러분이 오므로 인해 우리 또 한 발짝 더 뛰어나갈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또 이 봉사활동 하시는 우리 마을 임원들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좀 뭔가 의견을 제시해 주시면 또 월요일 날 또 오시거든요. 그분들에게 좀 개선을 해서 저기 40개인데 40 하나만 해달라, 하나 더 늘려달라, 뭐 이런 거 좀 과일 뭐 이런 거 좀 더 제공해달라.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모처에서는 봉사활동을 갔는데 먹을 거는 굉장히 많고 오전에 일하고 더울 때 그냥 마을회관에서 에어컨에서 쉰다고 하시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하면 우리는 너무 빡시게 했어요. 오늘도 막 그냥 그 땡빛에 가서 엄청 우리 남자들 저 낯 가지고 일하고 막 그 힘들더라고요. 저도 지쳤어요. 처음 하는 건 얼마나 힘들겠어요. 첫날은 더 힘들었어요. 첫날은 막 숲에도 가서 막 벌집도 있고 그랬었는데 오늘 또 가보니까 늦게까지 저렇게 색칠하느라고 해서 뭐 어떻게 아이디어 나온 사람 있을까? 우리 저 군대 갔다 오셨더니.
아니, 아,
아, 그 앉아서 해도 돼요.
아이디어는 아닌데 이제 뭐 젊은 사람들이 여기 동네에 찾아오게 하려면 뭔가 이렇게 장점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뭐 혜택이나 아니면 뭐 일로 이렇게 이사를 오려면 뭐 집값이라든가 뭐 그런 혜택이 뭐 있을까요?
그렇지. 아, 진짜 중요한 말씀하신. 정년기가 다 되셨나? 결혼하셨나?
비밀입니다, 비밀.
아, 비밀. 직접적 혜택에 된 게 한 근접한 두 가지가 있어요. 우선 우리 동네 와서 1년 살기가 있어요. 동네가 어떤가를 체험할 수 있는데 바로 요 세 동이 있거든요, 저 집이요. 저기 1년 살기인데 혜택은 보증금 30만 원에 월세 10만 원이에요.
저게 저 오피스텔 좀 깨끗해요. 저 건물에서 1년을 살면서 주민으로서 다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우리 마을만 지금 하고 있는 시청의 보조를 잡아서 참살이 주택 사업이 있어요. 빈집을 수리해서 5년간 거주합니다. 그러면 보증금 100만 원, 10만 원에 여기 집주인 여기 있거든요. 작년에 30대 초반에 박소리라는 여성분에게 이 집에서 빈집을 약간 수리해서 깨끗해요. 길거리 예쁜 집이 있거든요. 여기 카페가 한옥집 집주인인데 수리해서 이제 거기서 5년간 살 수 있는 거, 그 세 채가 되고 올해는 이제 한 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들어오게 되면 청년들에게는 많은 혜택이 있어요. 특별히 우리 마을에서는 제가 그걸 잘 찾아서 여러분의 혜택을 주는데, 우선 그 농협에 가입을 하게 되면 농지원부, 농민 자격증을 받거든요. 그러면 농지원부를 갖고 농업 경영체를 등록을 하게 되면 이제 40대 미만 같은 경우는 원래 출자금이 400만, 200만 원만 하게 되면 조합원을 가입하게 돼요. 그러면 이용고 배당 한 2천만 원 정도 올라가면 연간 한 150 정도 그 수당이 나와요. 이용고 배당금이 나와요. 그 다음에 농민 수당이, 농업인 수당이 1년에 60만 원 한 번 나와요. 그리고 지금 당장 우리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게 농민 수당 15만 준다 그러잖아요. 월. 그 180이잖아요. 그리고 농사를 지을 때 특히 우리 마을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입원해서 9월 백로 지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송이가 납니다. 주민화 자격을 하게 되면 단체로 올라가 송이를 따게 되면 그런 소득이 발생할 수 있어요. 기타 좀 길어져 죄송한데, 여러분이 상천이라는 곳에 이장을 알고 임원을 알게 되시면 이 근처에 오실 때 연락만 주시면 맞춤으로 제가 뭐 직업, 직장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를 소개해 줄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말이 너무 길어서 죄송하고 옥수수 먹는 타임을 하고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질문 더 이상 없죠? 네. 없죠? 자, 그러면 옥수수 좀 드시고 뭐 특별한 하신 말씀 없으세요? 그러면 우리 좀 그냥 갈게요.
아, 네.
예, 너무 길어질까봐 조심해서 왔는데 요거는 타이밍상 20일까지 보고 자료가 있어서 좀 길게 했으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내일 아침에 인사 못하고 그냥 가실게요. 예.